형수가 얘기했는데 암보험은 엄청 많이 줬었어.
예.
이빨 만땅이에요.
와.
근데 수술비 종신보험 같은 게
그건 하나도 안 되더구만.
예?
그냥 암 진단 받을 때만 넌 그 돈 받는 거지.
진단만 받아.
네가 안 걸려 수술하고 막 아무런 혜택이
예.
항암 치료 받는 거 이런 게 하나도 안 돼, 혜택이.
없어.
그래서 수술비 종신보험이라고 제가 뺐는데 우리는 들고 싶어도 못 들어가요.
왜 그러냐 너?
드릴게요.
야,
아, 맛있겠다.
야,
다 구워서 가져왔네.
어, 이렇게 간 그죠?
예.
음. 근데 엉간한 사람들은 못 올라.
갈매기 먼저 드시고 드시면 돼요.
이 정도.
예. 너도 저거 들어야 될 거 아니야. 일단 수술비 같은 거는 받, 받아야 될 거 아니야.
그래 빨리 들어요. 수술비 종신보험 내가
어떻게 너 계속 그러면
수술, 수술비 다 나온다니까요.
빼고 왔어. 안 나와.
안 나온다니까 너.
진단 안 나오던데 뭐 암 진단비 뭐 오억 얼마 <laughs> 들어갔던데 왜 이렇게 암을 많이 들어갔어요?
예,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.
아, 그러세요?
예.
근데 왜 사망보험은
아니 너 내가 보니까 뭐 일단은 뭐 암보험만 들어갔지 네가 들어가서 수술비나 뭐 그런 게를 타먹는 게 하나도 없대.
그게 실비 그쪽에서 또 나와요, 또.
실비는 나오는데 실비랑 이건 중복되는 거예요.
예.
실비도 타먹고 이것도 타먹고. 그리고 이 진단만 떨어지면 여기서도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우리는 들고 싶은데 다 약을 드시기 때문에 유병자를 못 들어.
너도 조만간 약 먹게 돼 있어. 너도.
어, 저랑 그렇게 많이 나와.
야, 근데 너 보험에 암도 너 진짜 너무 많이 들어간 거 아니야? 그냥?
근데 들어가도 보장성 보험으로 해가지고 다 소멸성이더라고. 전문가가 다 재무 구조를 해가지고 빼가왔기 때문에 믿고 넣어요.
예.
올사인 하셔.
아니, 한 달에 얼마예요?
육만 원이잖아, 육만 원.
육만 오천 원. 그리고
그 암보험 하나를 없애라 너 진짜.
대출 내고, 대출을 내고,
음.
돈 필요하면 대출 내고 환급 받아도 돼요.
아니 내 진짜 암보험이 다 필요한 건 아니잖아.
그리고 막,
지금 보면 너무 많이 들어갔잖아, 솔직히.
아니, 많이 들면 많이 타지.
아, 많이 타지.
많이 타려고 넣는
근데
예.
거야. 응.
암보험은 그게 힘들게 된 거예요. 암보험은 딱 넣자마자 바로 적용되는 게 아니고 이 년이 지나야지 적용되는 거기 때문에.
맞아. 이 년이 지나고, 이 년 안에는 내가 암 진단 떨어지면 오십 퍼센트밖에 못 받아요. 그래가지고, 암 진단이 떨어지잖아요.
아, 이 년 안에는 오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?
오십 퍼센트밖에 안 나와. 이 년이 지나야지만이 백 퍼센트가 다 지급돼. 진단금 오천만 원.
한마디 보면은 내네도 뭐 계획적으로 하는 거야. 왜 그러면 요즘은
절대 큰 회사는 손해 안 봐요.
봐봐. 내 몸이 이상해. 응? 그럼 이상한데 보험을 들어. 응? 그러면 보험도 아, 이 사람이 이렇게 하는 거는 나이도 있고 그러니까 아, 이 사람은 암 확률이 한 팔십 퍼센트니까 일단 들어줘. 그러면서 이 년이라는 경과를 보는 거예요.
뭐 금액은 내가 조정할 수 있어. 아들아.
육만 원이면은 일단은 네가 실비나 그, 그런 거 돈 들어가지 마, 들어가면 안 될 거 아니야.
실비는 해야지.
실비도 있어요. 근데 일단은 내가 제일 중요한 게 내가 내는 거를 일단 내가 좀 줄여야 되는데 그거를 어떻게 줄여야 될까 지금 내가 고민 중이에요.
그러게 실비로 있더라고.
한 달에 내는 꾸준히 나- 나가는 게.
야, 육만 원에 <coughs> 다 타먹 수 있는 걸로 해야지.
근데 나가는 게 너무 많으니까 지금.
그게 줄여. 안 보면 몇 개만 줄여야 될 것 같아.
안 먹으면 못 줄여요.
얘는 안 돼. 아, 줄이지 말고 이거 재물은 줄이지 말고 보험에서 같이 더블 되는 거 암 같은 걸 줄이면 돼. 더블 되는 걸 줄이고 이걸 수술비를 들어가.
그냥 겹치는 겹치는 걸 빼면 되는 거야.
아니 그러니까 겹치게 그 그게
그리고
그걸 하나 줄이면은 그거 하나가 다 소멸되면은 또 또 이 년 또 또 갱신해야 돼요.
음
그렇지.
그렇지, 그런 건 있어.
암은 뭐, 못 건드려요 저는.
<laughs> 욕심이 많구나.
암은 못 건드려요.
음, 아마
아, 맞아.
안 건드리는 게 좋지, 웬만하면.
음 근데 여유 있으면 다 넣는 게 제일 좋아요, 사실은.
아니, 보험이 네가 많이 들어서 좋아.
맞아, 다 타먹는 거라.
근데 네가 안 보험 들어가지고 안 보여서 걸릴 때 네가 치료 못 받고 치료 못 받고 그냥.
그러니까 형 그게 치료 못 받는 게 아니고 진단금으로 다 치료 받은 거예요.
진단만 들어주면 아니야.
진단금 많이 나오니까.
진단비도 나오고 진단은 오천만 원 나와. 응?
예.
그러면 수술 자금이 또 이백만 원 나와. 그리고 항암 방아, 방사선 치료 있잖아. 방사선 치료가 요즘에는 항암 표적 표적 방사선이라 그래가지고 좋은 데만 싸서 좋은 데만 한 방에 딱 싸면 천만 원이래. 그래서 싸가지고 좋은 거는 살리고 나쁜 거는 죽인대. 탁 싸가지고 그게 한 번 쌌는데 천만 원인데 그 치료비가 또 삼천만 원이 나와. 그러니까 수술비 따로, 뭐 표정항암 치료 따로, 병원비 따로, 임원비 따로, 진단비 따로 다 나와 여기는.